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보고 비평가들은 그런 말씀을, 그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요셉이 그 군주 제도를 신봉하고 지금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부정한 사람이 아니겠는가, 왕권을 강화시키는 또 노예 제도와 이런 신분 제도를 확고하게 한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하는 그런 비평가들의 <coughs> 생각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요셉이라고 하는 한 인물은 하나님이 특별히 그것을 또 세워서 우리가 이 사회의 제도와 법과 또 질서 이런 것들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부정한 일이지만은 또 존중할 것은 존중하고 또 우리가 육신적인 것은 양보하고 영적인 것은 우리가 찾겠다고 하는 요셉의 의지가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기독교가 정치에 참여하고 정치를 개혁하는 것, 많은 분들의 주장은 반반인 것 같아요. 기독교도 정치에 관여해야 된다, 정치를 개혁해야 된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기독교와 정치는 분리해야 된다, 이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누가 옳다 그렇다를 떠나서 저는 기독교는 정치에 개입하는 방법이 우리가 국회의원 돼가지고 정치를 개혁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기도와 말씀 운동을 통해서 정치를 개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되어지지, 우리가 직접 정치에 교회가 관여하고 누구 찍으세요, 누구 기독교인 찍으세요, 이렇게 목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봐지고, 또 그렇게 해서 성공한 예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목사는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개인이 누구를 투표하든 목사는 목사의 뜻이 어떻게 하나님 뜻이 다 될 수가 있겠어요. 각자마다 다 자기 주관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정치와 신앙을 구별하지 못하고 또 정치 속에 본인의 생각이 하나님 뜻이라고 또 밀어붙이니까 누가 하나님께 직접 물어봐야 되겠지만은 할 말이 없어요. 누가 말이 맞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게 옳은 건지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고, 저 개인은 어떤 경우에도 그런 논리에 같이 동요하고 싶지는 않고, 또 이날까지 또 저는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요셉이 가진 정치력의 응답, 우리가 이런 응답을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이익을 따라서 이제 판단하는 것이요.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은 또 좋고 이익이 안 되면 다 싫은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사람은요, 현실을 통해서 우리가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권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사람이 어떤 거라도 공감할 수 있는 또 판단과 결정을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결정이라도 상대방이 공감을 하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틀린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복음운동하는 목사님들, 또 우리 개교회 목사님들, 내가 그분들을 이끌어 갈 수 있는 건 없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 목사님이 말하면 다 움직일 것 같다. 그건 착각이에요. 절대로 제가 말한다고 해서 지역의 목사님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면은 어떤 우리 개교회 목사님들의 마음을 움직이려면요, 내가 뭐 지시한다고 그분들이 제 말을 움직이겠습니까? 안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는 공감할 수 있는, 타인의 생각이 좀 틀리더라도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되지 않겠어요? 위에서 일방적으로 목사님이 그렇게 하면 된다고 메시지 받아서 자 가서 지시하면 된다고, 절대로 그건 될 일이 아니에요. 제가 싫어서 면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뭐라고 시켜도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는 걸 지시해야지 그 움직여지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무슨 능력으로 목사님들을 움직일 수 있겠어요? 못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은 공감할 수 있는 행동과 판단을 우리가 하셔야지 사람이 따르지. 저도 제 인생 마음대로 하면 누구를 제가 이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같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공감할 수 있도록 이해도 구하고 또 우리가 같이 느끼고 같이 함께하면서 우리가 뭐든지 발전시킬 수 있는 거지. 내 생각에는 옳다고 하지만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 안 할 때는 우리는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마음을 모으고 또 그렇게 기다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막 어떤 명령에 막 죽고 살고 명령하면 다 될 것 같지만은 절대로 그거는 명령 갖고 안 돼요. 여러분이 누가 탁 지시해서 막 움직일 것 같죠? 절대로 사람의 마음은 명령해서 들어주는 인간은 못 돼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여러분이 누가 하기 싫은 일을 탁 시킨다고 정말 뭐 막 어쩔 수 없이 뭐 안 하면 죽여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뭐 흉내 낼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계속 그렇게 명령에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은 공감할 수 있는 것은 감동을 줘야 된다. 그 감동을 같이 느끼게 해주고, 야, 우리가 마음을 싣고 세계복음화 하자. 정말 우리가 좋은 일을 하고 있다. 서로 그런 공감이 되는 것이 그게 중요하지. 어떤 뭐 행정을 잘해야 되고 똑똑한 사람이 지시만 잘하면 될 거다. 그런 착각을 우리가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일을 하면서요, 우리가 세상 사람은 이익을 따라서 판단하기 때문에 레위기 19장 36절에 보면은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저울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 옛날에 물건을 사고 팔 때는요, 저울에 속임수가 많았어요. 저울을 조작해서 뭐 한 건 샀는데 모자라기도 하고, 또 어떤 막 뭐 물건을 달 때 하여튼 저울을 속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팔고 사고 할 때는 지금은 전자저울이 있어서 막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그죠? 물론 전자저울도 뭐 조정하는 게 있대요. 근데 저울 속이면 지금 큰일 나요. 저울 뭐 고기 사고 하는데 저울을 속였다 그러면요, 그것은 조정해서 속이면요, 큰 벌을 받아요. 예전에는 완전 속이는 것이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에도 공평한 저울을 사용해라. 이게 하나님 자녀들이 우리가 꼭 하자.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공평한 저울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해야 되잖아요. 자기 이익 따라서 저울에 눈금을 속이고 무게를 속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상처를 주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욥기서에도 보면요, 욥기서 31장 6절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로 나를 달아보시고, 그죠? 여러분을 볼 때도 하나님이 공평하게 해야 돼요. 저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믿어져요. 때로는 아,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불만이 있지만은 시간을 두고 보면은 하나님은 참 공평하셨다. 이렇게 지금은 내가 하나님이 나를 부당하게 되는 것처럼 보고 억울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항상 공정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참 억울했지만은 시간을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판단은 옳으셨구나. 하나님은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시고 어떤 악인도 인정하시고 사람들도 모두가 함께하기를 원하셨구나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붙잡으시는 거예요. 그 우리가 사람들이요, 욥이 억울한 게 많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듭니까? 그죠? 하나님은 시간을 두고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도 잘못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는 내가 병들고 아프고 자식이 죽고 재산 잃고 아내가 욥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시간을 두고 보니까 하나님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공평하십니다. 그죠? 욥이 깨달은 것이 하나님은 공정하시다는 거예요. 나는 내 순간 하나님은 불의하시고 하나님의 판단은 이렇게 편애하시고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했지만은 시간을 두고 보니까 하나님은 너무나 옳으신 분입니다. 저도 늘 그렇게 생각되어져요. 여러분에게 힘들게 하는 사람, 여러분이 힘들어할 때도 하나님은 다 거기에 하나님이 하실 뜻이 있고 하나님이 이유 있는 고난을 당하게 하신다. 어려움을 당해도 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 속에 메시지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하거나 우리가 그러지 말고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는 생활하자. 어떤 일에서도 감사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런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사야 45장 6절에도 하나님이여 주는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 규는 공평한 균이라. 예, 규라는 건 뭐예요? 통치. 그죠? 하나님의 통치는 항상 공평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미워하시거나 누구를 저주하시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모든 사람에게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으로 그리스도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죠? 정말 우리는 이 복음 가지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이제 헌신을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얻어지는 행복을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요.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은 여러분이 수고할 때, 그죠? 수고할 때 수고하면서 얻어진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이 돈이 왜 소중합니까? 수고했을 때 돈이 얻어지잖아요. 그죠? 공돈이 막 생겨보세요. 아, 복권 돼갖고 막 돈이 갑자기 한 10억 생겼어. 그러면 공짜로 생긴 거니까 돈도 막 함부로 쓰고 막 가치없이 쓰고 막 그 복권된 사람들 통계를 내보니까요. 복권된 사람들 다 망했더래요. 복권돼 갖고 안 망한 사람이 우리나라 한 명도 없더래. 가정 이혼하고 직장 그만두고 막 복권 되고 나니까 인생이 다 지금 복권된 사람 전체 명단 있잖아요. 100% 다 망했더래요. 복권이 당첨되는 저주가 오는 거야. 막 가정 버리게 되고 막 마누라 꼴도 보기 싫고 네 같은 거가 살았나? 나 수준 안 맞는다 헤어지고 막 직장 내가 몇 푼 받느냐 그거 안 받는다네. 내가 그런 월급 잔소리 들어가면 직장 내가 다니겠냐? 안 다니고 막 그래 쓰다가 사기꾼 만나서 다 틀려갖고 개털되고 노숙인 다 됐다는 거예요. 그죠? 왜 그래요? 수고하지 않고 돈 벌었기 때문에 가치를 모르는 거야. 가치. 여러분, 돈이 소중한 것은 수고해서 노력해서 그 얻어진 거니까 돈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죠? 공짜가 아니거든요. 수고한 결과를 돈을 얻었단 말이에요. 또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그죠? 여러분이 자식 놓을 때 여자들이 계란 놓듯이 막 한 번에 막 30개씩 팍팍 놔버리다. 그죠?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 못하겠습니까? 아니 짐승도 막 수고 안 하고 막 계란 막 몇십 개씩 쑥쑥 놓는데 사람도 막 자고 나면 막 팍 알 놓듯이 팍팍 놓고 막 그러면 어떻게 해요? 생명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의 생명 존중하죠. 아이고 하나 죽어버려도 뭐 그 문제도 없는데 또 놓으면 되지. 알 놓듯이 툭 놓고 툭 놓고 막. 사람은요 성장 속도가 어떻게 해요? 짐승 중에 1년 먹여도 애게 그것도 못해. 말도 못해. 짐승 소, 돼지 1년 먹이면요 어미 돼버려요. 사람은 생장 속도가 느리고요. 말도 천천히 배우고 하여튼 막 10년을 키워도 애인 거야. 왜 그렇습니까? 소중함을 가는 인간이 소중하다는 거, 생명이 소중하다는 거. 수고할 때 가치를 알게 되는 거예요. 막 사람을 계란 놓듯이 푹 나가지고 하나 죽으면 그만이고 또 놓으면 되고 막 조금 괜찮다 잡아버리고 막 죽여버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왜요? 자식이 소중함을 느끼도록 수고하고 결과를 얻도록 하나님이 수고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죠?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 헌신하고 기도한 사람은 눈물로 교회를 사랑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고하는 걸 헌신하는 것은 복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수고할 일이 있다는 거. 수고하지 않는 사람. 그죠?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디모데후서 2장 6절에 수고한 농부가 곡식이 농부가 그냥 막 심자마자 바로 막 열매 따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전능한데 왜 못 그러겠어요? 그 밭을 갈고 풀을 뽑고 막 열심히 해갖고 쌀 한 톨 거둘 때요. 농부는요, 밥톨 한 개 상에 떨어지고 막 함부로 버리면요, 시골에 농사 짓는 분들은요, 밥을 남기지 못해. 밥을 막 더덕더덕하게 그런 거 안 남겨. 깨끗하게 먹어요. 복 나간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소중한 음식을 줬는데 우리가 이게 막 음식이 복이라고 못 버려. 그래서 가정주부들이 그 의식이 있어갖고 살이 많이 쪄. 막 먹기 싫은 것도 다 먹어버리고 막 안 버려. 못 버려. 너무 귀한 거니까. 우리 교육을 그렇게 받았어. 음식 버리면 복 나간다. 어? 그렇게 받았거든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중하게 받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고하는 복을 주셨다. 여러분이 힘든 일이 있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뜻대로 안 되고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수고하면서 사랑이 더 가게 되고 정이 가게 되고 우리가 관심이 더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사회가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짐승은 1년만 키우면 다 분가라. 새들 짐승들 보세요. 어른 되면 뭐 새끼 놓으면 지들끼리 다 가서 살아. 사람은요, 가족이 있고 서로 부모, 형제, 가족이 있고 연대가 있잖아요. 왜요? 오랫동안 수고하고 살다 보면서 정이 가고 사람이 함께하게 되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이 타락한 인간에게 수고하는 복을 주신 거예요. 그죠? 여러분이 수고하시길 바라요. 우리 사회 병든 사회를 놓고 기도하다가 사랑하게 되고 또 우리가 어렵고 힘든 사람 놓고 기도하다 보면은 같이 정에 붙어서 사랑하게 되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고의 복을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판단과 결정을 해. 자, 요셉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창세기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47장 20절에 보면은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이 시달려 각각 토지를 팔았으므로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요셉은요 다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로의 권세를 가졌고 자기 마음대로 쓰는 권세를 가졌는데 바로에게 다 갖다 바쳤어. 이게 요셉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질 수 있는데 바로에게 받아요. 육신적인 거, 영적인 것을 해서 육신 것은 다 양보하는 거예요. 이게 요셉이 가진 믿음입니다. 이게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권력이 주어지고 자리에 올라가면은 자기 마음대로 해도 누가 뭐라겠어요? 요셉 건데. 요셉이 흉년을 통해서 땅을 다 샀고 그들을 다 샀는데, 아이 요셉이 다 가진다 해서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바로의 인장까지 도장까지 받았고요. 법으로 모든 걸 결정할 수 있는 권한까지 다 받았는데 요셉은 뭐예요? 그 권력을 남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죽은 권력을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쓰지 육신의 사욕을 위해서 내가 쓰지 않겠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잖아요. 로마의 시민권을 받았지만은 내가 육신적인 안위를 위해서 내 권력을 쓰지 않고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기 권력을 쓰겠다고 하는, 어떻게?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어떻게 신뢰를 받죠. 야, 저 사람은 우리와 다른 사람이구나. 요셉이 뭐냐? 그게 형제를 살리는 길이고 부모를 살리는 길임을 알은 거예요. 요셉이 치외잖아요. 그러면은 요셉의 가족들이 뭐가 됩니까? 부모님 명대로 못 살고 죽습니다. 형제들 명대로 못 살고 죽어요. 애굽 사람이 적이 돼 보세요. 내 권력 밑에서는 꼼짝 못했지만은 요셉 죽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리에 물러나고 나면은 한 날에 다 죽을 거예요. 그날 제삿날이 될 거예요. 막. 그 애굽의 몇몇 사람들 그냥 놔두겠습니까? 요셉은요, 형제를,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육신을 양보하는 거죠. 참 대단한 거예요, 이게. 돈이 싫고 권력이 싫은 거 아니잖아요. 이게 요셉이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죠. 창세기 47장 26절에 바로만 만족 주는 게 아닙니다. 백성들을 만족을 주는 거예요. 재산과 땅을 다 받고 농사지을 곡식을 주고 농사지을 땅을 주면서 5분의 1 조세제도를 딱 세워갖고 세금 내라. 마음껏 농사지 먹고 땅 없다고 그렇게 그러지 말고 자유함을 줄 테니까 국가의 땅 받아가지고 20% 세금 주고 80% 너희들이 먹고 살아라. 자식들 키우고 백성도 존경하고 바로도 존경하고 모두를 살리는 거예요. 이게 전체를 다 살리는 거예요. 그죠? 백성들도 기분이 요셉 보면 너무 기분 좋고 왕도 기분 좋고 왕은 가만히 앉아서 20% 세금 받으니까 좋고 백성은 땅 없지만은 농사 마음껏 눈치 보지 않고 짓고 먹고 살 수 있어서 좋고 이게요 진짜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예요. 모두가 다 살리는 거예요.
이게 요셉이요, 정치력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을 만족주는 결단하고 행복하고 그런 결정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요셉은 이 불신자에게 어떻게 해요? 공감할 수 있는 판단과 결정을 했어요. 모두에게. 우리가 이런 응답을 반드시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은요, 창세기 47장 25절을 보세요. 이게 정복의 축복입니다. 사랑으로 정복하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그죠? 싸우지 않고 이긴 거예요. 사랑으로 서로 화목하게 하고. 이게 정복 아닙니까? 세상은 육신적인 힘으로 위압해서 사람을 억압하지만은 우리는 사람을 살려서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이게 정복한 주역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 돼야 됩니다. 존경심이 우러나게 만들고, 명령해가지고 안 하면 당신 자를 거야. 그런 협박 공갈에서 말 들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제발 정신 차려야 됩니다. 협박 공갈한다고 말 들을 사람 없어요. 당신 말 안 들으면 강사 잘릴 거야. 당신 말 안 들으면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래가지고 절대로 복종하지 않아요. 사랑으로. 서로 수고하면서 우리가 해야 되지. 협박 공갈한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말 들을 사람. 우리가 여기 와서 뭐 공산주의입니까? 여기가 어디? 저 북한입니까? 몽둥이가 겁나서 예수 믿을 사람 누가 있어요? 안 하면 좁힐 거야. 그래갖고 말 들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는 요셉과 같은 방법으로 사랑을 베풀고 배려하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힘주고, 그래서 서로 원리스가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못 서다 보면 착각해요. 교만해져가지고 몽둥이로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면 안 돼요. 은혜로, 기도로, 사랑의 수고로 세상을 정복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주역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의 복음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흐르게 하시고 항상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 희생의 복음이 우리 속에 함께 하셔서 사람을 살리는 주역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